어귤이라는 레이싱 휠이 국내에서 판매가 시작이 되어서요. 저도 너무 궁금해서 판매처에 찾아가서 뭐 짧게나마 체험을 해봤습니다. 이 레이싱 휠은요, 아, 일종의 뭐 하드코어 sim racer 분들을 위해서 나온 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레이싱 휠을 아, 다이렉트 드라이브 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말로 하자면은 뭐 직접 구동 방식 정도 되겠죠. 그래서 좀 사용을 해봤는데 우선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를 아, 설명드리기 위해서는요, 레이싱 휠들의 일반적인 구동 방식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시켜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싱 휠들이 어떻게 구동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싱 휠의 구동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구동 방식, 벨트 구동 방식, 그리고 기어 구동 방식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고가의 consumer 제품들은 대부분 벨트 구동 방식을 이용하기 때문에 우선은 벨트 방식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서 포스 피드백 신호를 주면은요, 레이싱 휠의 모터가 그 신호에 맞게끔 움직이는 것이 아주 기본적인 원리겠죠. 그래서 어, 스티어링 휠을 움직이는 것은 모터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터는 레이싱 휠의 어느 부분에 위치해 있는 걸까요? 얼핏 생각하면은 스티어링 휠의 축에 모터가 연결되어 있고 때문에 모터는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요. 자, 아, 이거는 이제 트러스트마스터의 티엑스입니다. 티삼백과 같은 급의 제품이죠. 구동축이 이쪽에 있고 이게 바로 모터입니다. 즉 대부분의 레이싱 휠의 모터는요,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생각보다 모터의 크기가 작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방열판이 둘러싸고 있어서 이 정도로 보이지만요, 실제로는 더 작습니다. 크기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 정도 모터는요, 힘이 약하고요. 그러니까 즉 토크가 약하고 스티어링 휠에 강한 힘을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약한 모터를 쓰는 이유는 무엇이냐? 모터가 가격이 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은 토크를 가진 모터를 가지고 큰 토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동차의 트랜스미션처럼요, 기어비를 이용하게 됩니다. 즉 모터의 축이 스티어링 휠의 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일종의 기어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 이제 스티어링 휠과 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자전거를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타고 오르막길을 가다가 힘이 들면 기어를 바꿉니다. 기어를 바꾸게 되면은 페달은 빨리 굴려야 되지만 굴러가는 바퀴에는 큰 힘이 전달되게 되겠죠. 그래서 비교적 힘이 약한 사람이라도 오르막을 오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전거를 구르는 사람이 모터입니다. 자전거에 탄 사람이 힘없는 연약한 어린아이라도 기어비를 이용해서 자전거를 움직이게 할 수 있고, 반면에 예를 들어 천하장사 같은 사람이 외발 자전거를 타더라도 어린아이가 기어를 이용하여 타는 것보다는 좀 더 빠르고 더 힘있고 더 정교하게 움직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 비교에서 천하장사가 타고 있는 외발 자전거는 직접 구동 방식이고 어린아이가 타고 있는 자전거를 벨트 구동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전거는 체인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레이싱 휠에서는 이것이 벨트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톱니를 가진 기어가 이런 형태로 맞물려 있으면 그것이 바로 기어 구동 방식이고요.
결론적으로 약한 힘을 가지고 있는 모터를 가지고 큰 힘을 만들어내기 위해 이런 벨트 시스템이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벨트 시스템에도요, 싱글 벨트와 듀얼 벨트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전거 같은 경우는 축이 두 개밖에 없지만요, 만약에 여기에 같은 방식으로 한 개의 축을 더하게 되면은 더 큰 토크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파나텍의 CSW 이 점 오와 CSL elite는요, 같은 모터를 사용하고 같은 전자적 장치를 사용하지만요, 듀얼 벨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씨에스더블유가 더 강한 포스 피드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이런 벨트 시스템의 장점은 첫 번째, 힘이 약한 모터를 이용해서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의 가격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벨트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요, 기어가 직접 맞물려 있는 것보다는 마찰과 소음이 적습니다. 세 번째, 포스 피드백이나 핸들이 돌아가는 것도 좀 더 기어 시스템 같은 거에 비해서는 더 부드러울 수가 있죠. 여기까지 말씀드린 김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요, 트러스트마스터와 파나텍 씨에스더블유는 같은 벨트 시스템이라 하더라도 벨트 방식이 약간 다릅니다. 보시면은 트러스트마스터 제품이나 파나텍 CSL elite 같은 제품들의 벨트는요, 이 벨트의 움직이는 방향과 수직으로 톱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CSW 같은 경우는 톱니 혹은 골이 이 벨트의 움직이는 방향과 수평으로 되어 있죠. 이런 벨트의 차이는 각 제품의 구동 효율성과 관련이 있는데요. 실제 사용자가 느낄 수 있는 부분에서의 차이는 리프트 방식은 피드백이 부드럽고 미세하게나마 정교할 수 있습니다. corked 방식은 아, 피드백이 비교적 뚜렷하기 때문에 좀 더 역동적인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소음이 있을 수 있고요. 벨트의 재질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요, 리프트 벨트는 corked에 비해서 아, 벨트에 미끄러짐이 발생할 가능성이 좀 더 크겠죠. 이론적으로는 corked 벨트가 모터와의 동기화에 중점을 두었다면요, 아, 리프트 벨트는 아, 동력 전달의 효율성에 좀 더 초점을 맞춘 벨트라고 합니다. 뭐 그래서 뭐 나름의 장단점이 있고요. 자, 우선은 이 벨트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이런 벨트 시스템 자체에 단점이 있습니다. 벨트가 사용함에 따라서 늘어날 수가 있고, 그래서 포스 피드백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이, 이거는 뭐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고요. 제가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늘려놓은 거긴 하지만요. 그런데 이것은 아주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그냥 이론적인 것일 뿐이죠. 이제부터 말씀드릴 단점이 가장 치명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이 모터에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고 여러 장치들을 거치기 때문에 효과가 즉각적이지가 않고 비교적 디테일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벨트에는 장력 혹은 뭐 탄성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벨트 자체가 일종의 댐퍼로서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일종의 뭐 감쇄기가 되는 거죠. 모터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움직이더라도요, 벨트를 거치면서 최종적으로는 스티어링 휠에 모든 피드백이 전해지지가 않게 되는 겁니다.
특히 이것은 high frequency 신호에서 심한데요. 이제 빠르게 반복되는 피드백들은요, 온전히 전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좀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요, 모터는 일 초에 삼십 번을 흔들리도록 신호를 전해주었는데 어, 결과적으로 steering wheel에는 한 열 번만 흔들리게 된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제 직접 구동 방식, 즉 direct drive wheel이라는 게 무엇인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직접 구동 방식은요, 모터의 구동축과 steering wheel의 축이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터는요, 어마어마한 힘을 낼 수 있어야 하고요, 가격도 그만큼 어마어마하겠죠. Direct drive wheel의 구조를 보시면요, 크게 두 개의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Steering wheel이 연결되는 모터 자체와 모터를 컨트롤하는 control box가 있습니다. 여기 그 이제 티엑스를 보시면요, 모터가 있고 모터를 컨트롤하는 전자 어떤 제어 부분이 있고 그 다음 power supply가 있습니다. 이 direct drive wheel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모터 따로 그리고 그 나머지 파트들을 이제 control box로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인 거죠. 그래서 이런 직접 구동 방식 휠의 장점은요, 아까 말씀드린 그 belt drive wheel의 단점을 보완한 아, 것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 belt drive wheel의 아, 단점이 존재하지 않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모터의 축과 steering wheel의 축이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보자면요, 직접 구동 방식이 벨트 구동 방식에 비해 부드러움도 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을 염두에 두시고 제가 그 오규리 오에스더블유 휠을 만져본 느낌을 말씀드리자면요, 우선 반응이 즉각적입니다. 정말 미세한 차이일 수 있지만요, 아, 레이싱 휠을 가지고 게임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저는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효과가 굉장히 즉각적입니다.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igh frequency에서의 효과들이 디테일하게 옵니다. 우선 제가 아세토 코르사를 해봤는데요. 아세토 코르사 같은 경우는 이 도로 상태, 노면 상태에 따른 그 진동 느낌이 핸들에 좀 많이 전달되는 편이죠. 예를 들어서 제 그 CSW 같은 경우 이 도로의 진동 느낌이 뭐 다다다다 다다다다 정도로 온다고 치면요, 오규리 같은 경우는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laughs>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했고, 이론적으로는 어, 이 direct drive wheel들이 비교적 좀 더 부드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어쨌든 제가 만져본 이 어규리는 어, 생각보다 진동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요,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뭐 파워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요. 뭐 드래그 같은 것도 전혀 발생하지 않았고, 그냥 아주 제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정말 그만큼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좋은 점을 말씀드리다 보면은 아, 정말 이게 굉장히 좋은 거구나 라고 이렇게 막연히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기존에 여러 가지 레이싱 휠들을 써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해 본 사람 입장에서는 그 차이를, 또 그리고 저는 구동 방식에 대해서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간단하게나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레이싱 휠을 많이 만져본 분들이 아니라면은 이 금액 대비 아주 큰 감흥이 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대신 정말 피씨를 이용해서 아, 나는 하드코어 심 레이서다 한다면은 충분히 한번 구입해 볼 만한, 아, 구입하는 것을 좀 고려해 볼 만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는 안 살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콘솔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아, 사진 않을 거지만은 아, 사실 좀 욕심이 생기긴 했습니다.